예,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잠언서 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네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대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데 빠름이니라. 새가 보는 데서 그물을 치면 헛일이겠거늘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아멘. 네, 사람들은 누구나 다 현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지혜로워지고 싶은 겁니다. 어, 지혜로워져서 끊임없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그리고 내 가치관이 옳음을 증명하고 다른 사람들이 내 의견을 따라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들의 지혜를 얻기 위해 갈망하고, 특별히 이 지혜롭게 말하는 사람들의 책은 금방 베스트셀러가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끊임없이 지혜를 추구하고 지혜를 얻고 싶어하고 지혜를 갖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지혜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어, 결국에는 자기가 생각할 때 지혜로운 것들을 선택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많은 지혜가 있고 많은 것을 따라, 어, 따를 수 있지만, 그러나 정작 본인이 따라가는 그거, 그 지혜는 어떤 것이냐면 결국 내가 보기에 옳다고 생각되는 지혜, 그리고 내가 보기에 현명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따라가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좋은 대로 자기 취향에 따라서, 그래서 자기가 보기에 좋은 것들을 선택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때 그 역사 속에서 보면 한때 산업사회를 거치면서 이 부라고 하는 것이 불, 불균등하게 이렇게 분배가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르크스주의를 따라가면서 그것이 지혜로운 방법인 것처럼 보았고, 사람들이 거기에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하였죠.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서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생각해서 많은 분들이 생명도 던지고 목숨을 던졌지만, 오늘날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 그 모든 것들에 의해서 많은 문제점들이 야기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결국 시대 속에서 증명되어진 것, 시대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게 유리한 것들을 선택해오는 과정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그럼 과연 이 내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내가 좋은 대로 선택하는 것, 그리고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을 따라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 과연 그것이 지혜이고 그것이 진리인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각 사람들이 자기가 좋은 대로 행동했던 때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사사기였죠. 사사기에는 두 번이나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각기 자기의 좋은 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행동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욕심을 따라, 자기의 만족을 따라, 자기의 탐욕을 따라 행동했을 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되고, 어, 이 사사기 뒤에 보면 결국에는 예배까지도 변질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의 본성적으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록들, 우리가 보기에 좋은 대로 따라가는 이 모든 것들이 진리가 아님을 우리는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에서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거죠. 좋은 것들, 그리고 내게 유리한 것들이 결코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리는 무엇이고 지혜는 무엇입니까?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주는 책이 바로 잠언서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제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펴볼 책인데요. 이 특별히 이 잠언서에는 지혜라는 단어가 백이십삼 회나 언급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단어죠. 호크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잠언서에 기록되고 있는 호크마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단순한 지식이나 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전인격을 어, 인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호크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지혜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우리 오늘 일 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우리가 앞으로 계속 살펴볼 이 잠언의 일 절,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왕이 지은 잠언입니다. 이 솔로몬이 특별히 이 젊은이들에게 향해서 이야기해주는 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일 장부터 구 장이에요. 그래서 이 일 장부터 구 장까지를 젊은이들의 잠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누굽니까? 열왕기상에 보면 솔로몬 왕의 지혜가 동쪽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의 지혜보다도 뛰어났고, 그리고 애굽에 있는 모든 지혜보다도 더 뛰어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솔로몬 왕의 지혜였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사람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솔로몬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솔로몬 왕이 열다섯 번에 걸쳐서 젊은이들에게 지혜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잠언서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일 먼저 잠언을 주신 이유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서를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면 정의와 공평과 공직, 아, 정직, 그리고 지혜롭게 실행하도록 훈계를 받고 이 어수룩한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어서 슬기롭게 하고 이 젊은이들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분별력을 주기 위함이라고 어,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우리에게 당시에 강한 나라가 되는 방법, 강대국이 되는 방법, 외교하는 방법, 또는 이 많은 자원들을 활용하는 방법, 또는 강한 힘을 가지는 방법, 뭐 처세술, 이런 세상의 방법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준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솔로몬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따라가는 방법, 선과 악을 분별하는 방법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 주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 그래서 잠언서에, 잠언서를 묵상하면 어떻게 되냐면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갈 때, 이 참된 지혜를 추구하고 세상 속에서 이 선과 악을 분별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모든 것들을 깨닫게 되고 어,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고 명철한 자는 지략을 더욱더 얻게 될 것이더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혹시 암송하실 수 있는 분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요, 잠언서를 나타내는 핵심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이 잠언서의 전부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그래서 미련한 자는 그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우리에게 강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잠언서의 핵심은 바로 이 구절에 나와 있는 이르아트 아도나이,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추상적인 허구가 아니라 굉장히 실제적인 삶의 자세예요. 우리의 삶의 기준이 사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환경이 아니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내 가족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방법, 하나님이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것, 그것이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이르아트 아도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틀릴 때가 많아요. 사람들은 굉장히 주관적이고 그리고 자기중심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와 틀리면, 나와 다르면 언짢아하고 그리고 기분 나쁜 것이 인간이에요. 다 자기가 경험한 수준에서 생각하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솔로몬 왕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의 삶이 출발되어지는 그 출발점이 무엇인가? 바로 이르아트 아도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출발점이 되어야 함을 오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르아트 아도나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어떠한 삶인가? 오늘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오늘 본문에 표현되고 있는 어, 아비의 훈계 그리고 어미의 법, 이런 단어는 엄마 아빠의 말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이 태어나면 무엇을 가르쳤어요? 아빠의 생각을 가르쳤습니까? 엄마의 말을 가르쳤습니까? 아니요. 글을 읽거나 뭐 읽기도 전에 뭐 했어요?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에서 문지방과 손목과 이런 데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는 거죠. 즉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비의 훈계와 어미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를 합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만약에 저에게 자녀가 있다면, 혹은 제가 가르치는 청년들 또는 제가 지도하는 아이들, 어, 이 아이들에게 가서 나를 본받아라, <clears throat> 그리고 내 말을 듣고 내 훈계를 어, 들으라, 내, 내 모습을 따라라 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저에게 어, 스스로 던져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과연 우리는 우리의 말을 그리고 우리의 행동을 우리를 보고 배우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과연 당당하게 너는 내 훈계를 들으며 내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 보아야 된다는 거죠. 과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 우리의 자녀들이 결혼할 때 또는 취업할 때 또는 대학을 선택해야 될 때, 그래서 부모와 상담할 때 과연 우리는 우리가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정말 성경적인 지혜이고 지식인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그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떤 아이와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해요. 왜 왕따를 당하는지 봤더니 왕따를 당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아이가 못나서가 아니에요. 그 아이가 서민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동료들로부터 왕따를 당하는 것을 제가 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엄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하죠. 절대로 너 서민 아파트나 임대 아파트에 사는 애랑 친해지면 안 돼. 그 애는 너에게 도움이 되지 않아. 그러니 너는 너와 어울리는 사람이랑 사겨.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게 세상에서 말하는 엄마의 지혜죠. 그것을 위해서 자기 자녀가 더 좋은 친구들을 사귀기 위해서, 더, 더 좋은 집안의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집을 버리고 강남으로 이사 오고요. 좋은 학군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사귀고자 하는 엄마들이 수두룩합니다. 여러분, 과연 이게 지혜입니까? 이게 과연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지혜의 모습이겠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지혜는요, 세상에서 추구할, 세상에서 얻을래야 얻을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진정한 지혜는 무엇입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보물이고 하나님의 지혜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삶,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그런 삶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명예와 풍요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관이 될 것이고 어, 금에 거는 금목걸이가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실제적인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십 절부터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런 세상에서 악을 추구하는, 정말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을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십일 절에 보면 악한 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와 함께 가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이 가자라고 얘기하는 건요, 악한 자들이 와가지고 야, 이런 게 있는데 우리 함께 해볼래? 라고 설득하는 어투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표현되어 있는 가자라는 단어는 이 악인들이 아주 확신에 차가지고 너 가야 해, 너 안 가면 너 알아서 해 라고 이야기하는 강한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악한 자들이 이 일에 어, 동조하기를 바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주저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너 우리와 함께 가야 돼라고 손을 잡고 이끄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거기에 또 그 십일 절 거기에 보면 피를 흘리는 자를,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 라고 이야기할 때 그 앞에 우리가 그를 잡기 위해서 가만히 엎드려 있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가만히 엎드려 있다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요, 이런 단어예요. 제가 덫을 설치하고 함정을 설치해 놓고 가만히 노리고 숨어 기다리는 거예요. 마치 어, 이 사자가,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을 찾듯이 가만히 기다렸다가 그를 탁 낚아채는 모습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악인들의 모습이 어떤 거예요? 이런 겁니다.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을 죽이고 돈을 빼앗아서 우리의 집을 채우자, 우리의 욕심을 채우자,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야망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아주 치밀하게 계획해서 사람의 생명까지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악인이라, 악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누가 이렇습니까? 사단이 이렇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게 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데요, 사단은 결코 만만하게 와가지고 야, 가자, 너 이거 해도 돼 라고 속삭이지 않습니다. 아주 치밀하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아담과 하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뭐라고 꼬셨습니까? 너 이거 먹어도 돼. 먹어도 전혀 죽지 않아. 얼마나 치밀하게 다가오는지 몰라요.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라고 유혹하고 꼬십니다. 사단은 효과적인 방법과 말로 그들을 유혹했고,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했고 그들로 하여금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도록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보면서 야, 어떻게 어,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들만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역사를 공부하죠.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역사 속에서 무언가 배우기 위해서, 무언가 깨닫기 위해서 역사를 공부해야 된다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역사를 보시, 우리가 공부하지만 이렇게 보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역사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뭡니까? 돈과 권력, 이 명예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그리고 그 속성, 그것들, 돈, 명, 명예, 권력들이 갖고 있는 속성이 얼마나 사람을 망가뜨리는지, 얼마나 미련한지를 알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그것들을 추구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게 아님을 알면서도 그거 없이는 못 산다는 사단의 속삭임. 우리 돈 없이 못 삽니까? 근데 사단은 와서 속삭이죠. 너 돈 없으면 살지 못해. 너 공부 안 하면, 너 뭔가 갖지 않으면, 너 뭔가 자꾸 쌓지 않으면, 너 무언가 자꾸 너 내 안에 채우지 않으면 너 살 수 없어. 이야기하는 그 사단의 속삭임에 또 넘어지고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 상황은 좀 달라. 아담과 하와 같지 않아 라고 자기 합리화 속에 사단에게 또 넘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 욕심을 채워갈 때 그 끝은 끝없는 파멸임을 우리 성경은 계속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우리 머릿속으로는 다 알고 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무엇을 낳습니까? 사망을 낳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우리와 타협할 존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엎드림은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기다림은 자기의 생명을 해할 뿐이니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예, 결국 이렇게 따라가면 이렇게 따라가는 그 끝은 뭡니까? 생명을 잃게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물질과 명예와 권력을 다 가지면 뭐 하겠습니까? 생명을 잃게 되었는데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여러분, 병에 걸려서 오늘 내일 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요, 그들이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돈이 필요하다고 대답하겠습니까? 뭐 병원비를 하기 위해서 걱정돼서 돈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명예라고 그들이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권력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그들은 한 가지 얘기하죠. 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생 돈 벌어서 평생 얻고 싶은 거 얻어서 그거 얻고 나면 뭐합니까? 오늘날 뉴스 보면 하는 것이라고는 다투기밖에 더합니까? 자식들이 그 갖겠다고 서로 다투고 형제간에 의리도 없고 정도 없고 정말 남보다 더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평생토록 세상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자기계발서, 자기관리 이런 서적들을 정독합니다. 세상의 현자라는 사람들의 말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은요, 그들이 깨달은 수많은 깨달음 중에 한 깨달음이고 수많은 격담 중에 하나일 뿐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정말 생명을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가진 지혜로는 참된 생명을 알래야 알 수도 없고 참된 지혜를 가질래야 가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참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참된 방법, 아, 참된 지혜, 참된 생명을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아멘. 사람들이 아무리 지혜를 추구하고 아무리 세상 가운데 지혜롭게 살려고 해도 지혜롭지 못한 것을 하나님은 아셨죠. 오늘 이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래야 알 수 없는 거예요. 구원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없는 겁니다. 이 죽어가는 생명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생명이신 누구를 보여주시고 누구를 알게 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다는 거죠. 여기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참된 지혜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지성이 지배하는 사회 아닙니까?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 자신을 돌아봐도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학원을 다녔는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학교를 다니고 대학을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은 유학까지 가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워왔습니까? 그러나 생각을, 아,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많이 배워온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이 참 지혜로워졌습니까? 세상이 정말 살만해졌습니까? 머리에 지식이 가득해 있다고 그 인생이 성공했습니까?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라 그렇게 보인다고 해서 정말 그 사람이 인생 가운데 정말 지혜를 얻고 승리했습니까? 오히려 더 많은 지식으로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허다하지 않습니까? 진정한 성공, 진정한 지혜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해주는 진정한 성공과 지혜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르아트 아도나이. 예, 예, 확신을 가지고 <laughs> 이야기해. 이르아트 아도나이.
예, 이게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 그리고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 그리고 우리가 끝까지 따라가야 할 삶은 바로 세상의 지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이르아트 아도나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이 이르아트 아도나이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따라가야 되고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 세상의 방법, 세상의 명예, 세상의 권력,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바로 이르아트 아도나이. 그것을 기억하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때요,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언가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세상의 지혜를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세상의 것들에 만족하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그것들을 과감히 차단하고 정말 이르아트 아도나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게 그런 용기를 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나 자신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의 잠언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추구하는 것, 우리가 따라가야 할 것은 하나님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이르아트 아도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에서 말하는 그 지혜로운 방법을 쫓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 길의 끝은 파멸이고 우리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잠깐 눈에 보기에는 잘 되는 것 같고 세상을 추구하는 것이 높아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 그러나 종국에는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해하는 것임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제부터는 정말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다하여 우리의 목숨을 다하여 우리의 지정의 모든 인격이 호크마 여호와의 지혜를 따라가며 이르아트 아도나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이르아트 아도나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세상의 지혜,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풍랑 속에서 그 거친 바다 가운데 거친 파도를 보았을 때 풍덩하고 빠졌던 베드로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바라보며 끝없이 걸었을 때 그 물 위를 걸었던 기적의 삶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가 물 위를 걷는 그런 기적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는 첫 번째 방법 이르아트 아도나이, 우리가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십자가 위에서 참된 능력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십자가의 지혜로 끝없이 품어주시고 끝없이 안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하나님의 약하심을 바라보도록, 하나님의 그 지혜를 바라보도록 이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지혜 이르아트 아도나이를 따라가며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